태양광 발전을 이용한 첨단 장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미래 사회를 준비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이제 에너지 문제인데, 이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태양광 전지가 이제 많이 태양광 발전을 이용한 태양광 발전소, 태양광 자동차, 태양광 비행기가 좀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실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태양광 발전, 태양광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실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 제목은 태양광 발전을 이용한 첨단 장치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리고 탐구 목표는 태양광 발전을 이용하는 장치를 고안하는 활동을 통해 첨단과 기술을 이해하고 평가할 수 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게 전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기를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 요 전기 원리 이런 걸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준비물은 뭐 태양전지판, 전압계, 전압을 측정하는 전압계, 전류계, 그 다음에 셀로판지, 그 다음에 뭐 이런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자, 실험은 어떻게 하냐면 태양전지판, 발광다이오드, 전류계, 전압계를 집게도선으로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래서 태양전지에서 만들어지는 전압을 측정하고, 여기 지금 V라고 적혀있는 이쪽이 전압계입니다. V라고 적혀있는 이쪽이 전압계. 그 다음에 A라고 적혀있는 이쪽이 전류계. 그래서 전압계와 전류계를 이렇게 이용해서 전압과 전류를 측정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이게 이제 셀로판지, 그리고 여기 태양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빛을 비추어서 요 태양전지에서 발생하는 전압과 전류를 재보는 겁니다. 태양전지판을 햇빛의 수직으로, 이제 빛이 잘 들어오게 햇빛의 수직으로 놓고 태양전지판보다 큰 반투명 셀로판지를 태양전지판 위에 한 장씩 겹쳐 놓으면, 한 장씩 겹쳐 놓으면 이제 한 장 있을 때는 빛이 없을 때 빛이 가장 세겠죠. 그죠? 한 장 있으면 빛이 약해지고, 두 장 있으면 더 약해지고, 세 장 있으면 더 약해지겠죠. 그죠? 요 빛의 세기가 약해질 때 전압과 전류의 세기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측정해 보는 겁니다.
자, 실제로 측정해 보면 어떻게 되냐면 반투명 셀로판지가 한 개 있을 때 전류는 980mA, 그 다음에 두 개 있으면 전류가 750, 520, 310. 즉 셀로판지를 겹쳐 놓으면 놓을수록 빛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전류가 점점 줄어듭니다. 여기 밀리는 1000분의 1이라는 뜻이고 A는 암페어로 있습니다. 그래서 밀리암페어 하면 1000분의 1 암페어, 전류의 단위죠. 그죠? 그 다음에 전압을 측정해 보니까 셀로판지를 한 장이나 두 장, 세 장, 네 장을 하는 거와 상관없이 여기 전압의 세기는 이렇게 변하지 않는다. 전압의 세기는 변하지 않는다. 전압의 세기는 변하지 않는다. 그쵸? 전압의 세기는 변하지 않는다. 그 빛의 세기가 약해지도 태양전지판이 정해지면 이렇게 전압의 세기는 이렇게 변하지 않는다. 물론 태양전지판을 여러 개 연결하거나 직렬로 연결하면 전압이 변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태양전지판, 지금 고정된 태양전지판을 사용하기 때문에 태양전지판을 변화시키지 않기 때문에 태양전지판 원래 있는 전압은 변하지 않고 빛의 세기가 바뀌면서 뭐만 바뀐다? 전류만 이렇게 바뀝니다. 전류만 이렇게, 전류만 바뀝니다. 전류만 바뀐다. 자, 그래서 이제 전압과 전류를 알았으니까 우리가 전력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전력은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겠지만 전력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전력은 보통 P로 표시합니다. Power, Electrical Power. 전력은 전압 곱하기 voltage, 전압이죠. 그죠? V 곱하기 전류 I. 그죠? 전류. 전압과 전류를 곱하면 전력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 전력을 할 수 있죠. 여기 지금 오타가 있네요. 여기 전류가 아니고 뭐냐면 고쳐야겠다. 그죠? 전력입니다. 전력. 전력. 전압과 전류. 보통 전력의 단위는 와트입니다. 와트. W로 쓰죠. 그죠? 와트인데 이렇게 그냥 밀리암피아 볼트, 이게 전압, 전류의 단위와 전압의 단위를 곱해서 이렇게 밀리암피아 볼트로 이렇게 적기도 합니다.
그래서 와트로 바꾸면, 이렇게 와트로 바꾸면 여러분 그 계산이 또 여러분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1학년이니까 지금은 그냥 전압과 전류를 바로 곱해서 이렇게 적는 식으로 전력의 변화율만 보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있던 전압과 전류를 곱해서 이렇게 전력을 나타냈죠. 그죠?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앞에 있던 수식대로 곱한 거죠. 그죠? 전압값과 전류값을 곱하면 이렇게 전력이 나옵니다. 전압인 1.5였죠. 그죠? 1.5 곱하기 하면 전류값 하면 이렇게 전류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압은 1.5로 다 일정했잖아요. 전류가 지금 전압은 1.5로 일정하고, 지금 전압이 1.5로 일정했죠. 그죠? 1.5V로 일정했고, 전류는 감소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류를 감소했는데, 이 감소한 전류값들을 이렇게 곱하면, 아유, 왜 이렇게 곱셈이 잘 안 적혀지지? 자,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전류를 이렇게 전류값을 곱하면, 그죠? 전류값은 변하잖아요. 그죠? 변하는 전류값 앞에 있었던 그 전류값을 곱하면 이렇게 1470이 되고 1125가 되고 780이 되고 465가 됩니다. 자, 그 다음 결과를 정리할 때 하는 거 봅시다. 지금 전류와 전압의 그래프를 변화를 이제 아까 표가 있었으니까 표를 이렇게 그래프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프로 그릴 때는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자, 뭘 해야 되냐면, 여기 전류값 꼭 적어야 됩니다. 전류, 세로축, 가로축, 셀로판지, 갈로하고 장, 단위를 적은 겁니다. 요 밀리암페어 단위죠, 그죠? 전류하고 가는 그래서 가로축, 세로축의 요 범례를 적습니다. 그 다음에 점의 위치가 이렇게 정확해야 됩니다. 1일 때 980mA, 두 장일 때 750mA, 세 장일 때 520mA, 이렇게 점의 위치가 정확해야 된다. 점의 위치가 정확해야 된다. 그리고 뭘 해야 되냐면 이렇게 수치, 이런 수치 1, 2, 3 수치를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520, 750, 980 수치를 반드시 적어야 된다. 0, 물론 0.
그 다음에 이렇게 적었으면 이렇게 빨간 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한다. 그죠? 여기 빨간 선 있죠? 그죠? 이렇게 빨간 선으로 표시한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뭐 해야 된다? 그렇죠. 가로축, 세로축, 전류와 셀로판지. 가로에서 장과 밀리암페어를 적는다. 두 번째는 점을 찍고 점에 해당하는 이렇게 수치를 정확하게 적는다. 점을 찍고 정확한 수치를 적는다. 세 번째는 선으로 연결한다. 다시 볼게요. 전류, 전압, 전류, 괄호, 밀리암페어, 셀로판지, 장. 첫 번째 요걸 적는다. 두 번째는 점을 찍고 거기에 해당되는 값을 정확하게 적는다. 값을 정확하게 적는다. 세 번째는 그 점들을 선으로 연결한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전압 그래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뭘 하냐면 첫 번째 가로 셀로판지 장, 세로 전압 볼트를 적는다. 두 번째 점을 찍고 그 점에 해당하는 이렇게 값을 정확하게 적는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선으로 연결한다. 선으로 연결할 때는 이렇게 빨간 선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태양전지판에서 만들어지는 전류와 전압은 빛의 세기와 각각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서술해보자. 전류는 보면 아까 했죠, 그죠? 전류는 셀로판지의 수가 많을수록, 셀로판지의 수가 많을수록, 셀로판지의 수가 많다는 것은 빛의 세기가 감소한다는 거죠, 그죠? 셀로판지의 수가 많을수록, 즉 다르게 말하면 빛의 세기가 감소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빛의 세기가 감소하면 태양전지판에 도달하는 빛이 약해지겠죠, 그죠? 그래서 전류의 세기는 감소한다. 그래서 태양전지판에서 만들어지는 전류와 전압은 빛의 세기와 어떤 관계가 있냐 했으니까 빛의 세기와 관계를 설명해야겠죠, 그죠? 셀로판지의 수가 많을수록 빛의 세기가 감소하여 전류의 세기는 감소한다. 그죠? 이렇게 빛의 세기가 감소하여 전류의 세기는 감소한다. 이걸 반드시 적어야겠죠, 그죠? 빛의 세기를 대한 내용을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류에 대한 내용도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감소 증가란 이는. 자, 전압과 빛의 세기와 관계. 전압은 셀로판지를 겹친 개수, 그죠? 겹친 개수, 즉 빛의 세기와 관계없이 전압은 일정하다. 이 전압도 빛의 세기와의 관계를 이렇게 적어야 된다. 이번에는 관계없다는 내용을 적어야겠죠. 그죠? 빛의 세기와 관계없이 전압은 일정하다.
물론 이제 태양전지판을 여러 개 연결하면 전압이 변합니다. 그렇지만 고정된 태양전지에서는 이렇게 전압은 항상 일정하다. 자, 태양전지판에서 생산되는 전력은 빛의 세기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서술해보자. 태양전지판에서 생산되는 전력은 빛의 세기가 증가할수록, 그렇죠. 빛의 세기가 증가할수록 전류의 세기는 비례하여 증가한다. 자, 지금 질문이 뭐냐면 빛의 세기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빛의 세기. 그렇죠? 그래서 빛의 세기와 전력 관계를 하니까 빛의 세기가 증가할수록, 이것도 잘못 적었네요. 전력의 세기는, 아까 자꾸 전력을 전류라고 해야 하네. 잠깐 고치겠습니다. 전력의 세기입니다. 전력의 세기. 전력의 세기. 고쳐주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왜 이렇지? 지워야겠습니다. 다시 적어볼게요. 전류의 세기가 아니고 빛의 세기가 증가할수록 지금 전력과의 관계니까 전력의 세기는 비례하여 증가한다. 물론 전류의 세기도 비례하여 증가하지만 지금 빛의 세기와 전력과의 관계를 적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정리해 볼게요. 빛의 세기가 증가할수록 전력의 세기는 비례하여 증가한다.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전력의 세기는 비례하여 증가한다. 아까 실험에서는 반대로 말하면 빛의 세기가 감소할수록 전력의 세기는 비례하여 감소한다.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자, 시험에서 요 전력으로 적어야 됩니다. 전류로 적으면 틀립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태양전지판에서 전기가 만들어지는 원리. 이걸 어려워할 겁니다. 이건 잘 듣고 이해해 주세요. 지금 태양전지판은 두 종류의 반도체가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태양전지판 두 종류의 반도체. P형 반도체, 뭐 N형 반도체라고 부르는 요 두 종류의 반도체가 붙어 있는데, 태양전지판에 빛을 비춰주면 요 두 반도체의 경계면, 접합면이라고도 부릅니다. 영어로 정크션이라 하는데, 요 반도체의 경계면에서 마이너스 전기를 띤 전자가 생기고, 전자는 마이너스죠, 그죠? 플러스 전하를 띤 전기를 띤 양공이 생깁니다. 양공이라는 것은 이제 포지티브 홀이라서 요 요 포지티브, 요 양의 플러스라 개념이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플러스라고 부르는 전기는 플러스라는 개념은 공학에서나 이렇게 전기에서는 포지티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positive hole인, 그래서 전자 마이너스 플러스가 이렇게 생긴다는 건데, 여러분이 꼭 적어야 될 내용은 요걸 적어야 됩니다. 전자와 양공이 생긴다. 마이너스를 띤 전자와 플러스를 띤 전기를 띤 양공이 생긴다. 요걸 꼭 적어야 됩니다. 지금 만들어지는 간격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빛을 비춰주면 경계면에서, 어디에서? 경계면에서, 어디다고 했죠? 경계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띤 뭐가? 전자와 마이너스를 띤 전자와 플러스 띤 양공이 어떻게 생기냐면 동시에 생성됩니다. 동시에. 원래 중성 상태이기 때문에 동시에 생기면 다 원래 다 합하면 원래 중성이겠죠. 그죠? 원래대로 중성입니다. 동시에 생겨서 반대 방향, 접합면에서 반대쪽으로 갑니다. 접합면에서 양쪽으로 반대쪽으로 갑니다. 각각 반대 방향으로 이동해서 마이너스가 모이는 쪽은, 전자가 모이는 쪽은 마이너스극, 양공이 모이는 쪽은 플러스극이 되겠죠. 그죠? 이 플러스극이 생성되어서 전기가 생성된다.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극과 플러스 극이 된다는 것은 이제 전기가 흐를 수 있는 조건이 됐다는 거죠. 건전지 한쪽은 플러스고 한쪽은 마이너스잖아요. 그렇게 지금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림을 보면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각적으로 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는데 어떻게 그리냐면 지금 아래쪽은 P형 반도체, 위쪽은 N형 반도체, 두 개의 다른 반도체라 했죠. 그죠? 아래쪽이 P형, 위쪽이 N형, 즉 빛을 받는 쪽이 N형, N형이라는 것은 네거티브에서 마이너스라는 의미가 가집니다. 그래서 이 태양을 받는 쪽이 N형인데 지금 접합면 있죠, 그죠? 접합이라 되어 있는데 이 접합면 지금 선으로 보이는데 이거는 절단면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걸 입체적으로 생각하면 요게 이제 거기 면이 되는 거죠. 와, 입체적으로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된 게 위쪽에 이렇게 뭐가 있다? 위쪽에 이런 N형이 있고 아래쪽엔 여기 N이고 아래쪽에는 또 이렇게 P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 이런 접합면들은 선이 아니고 이제 이게 입체적으로 보면 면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접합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전기를 띤 전자와 플러스를 띤 양공이 이제 동시에 생겨서 양쪽으로 간다는 거죠. 전자는 이렇게 위쪽으로, 그죠? 전자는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가죠. 그죠? 이쪽으로 가서 이쪽에가 이제 위쪽으로 가서 마이너스고, 양공은 이제 이렇게 해서 아래쪽 플러스, 양공은 이렇게 아래쪽 와서 전자가 어떻게 하면 나와서 그쪽으로 가서 이렇게 흐르겠죠. 그죠? 전자는 나와서 이렇게 흘러갑니다. 이렇게 흘러서 이쪽으로 쭉 도니까 다르게 말하면 전류는 어떻게 하면 전류는 이렇게 가는 거죠. 전류는 이렇게 가는 거죠. 전류는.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이쪽에가 플러스 극이 되겠죠. 그죠? 플러스에서 전류는 마이너스 극으로 가잖아요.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극이 되어서 이게 건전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빛을 받으면 여기 접합면에서 다시 정리해 볼게요. 빛을 받으면 접합면에서 전자와 양공이 생겨서 양끝으로 이동하면서 전류가 흘러서 이렇게 된다. 자, 시각적으로 그리는 방법, 시각적으로 그리는 방법 어떻게 한다? 설명해 주겠습니다. 시각적으로 그리는 방법. 위쪽은 N형 반도체, N형 반도체, 아래쪽은 P형 반도체를 그린다. 그 다음에 위쪽에 이렇게 전극, 아래쪽도 전극이 있어야겠죠. 위아래는 전극을 이렇게 그린다. 가장 중요한 거 뭐가 있어야겠죠? 가운데 이렇게 접합면을 이렇게 그려야 된다. 선으로 표시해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 접합면에서는 양쪽으로 어떻게 양공과 전자를 이렇게 표시해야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전구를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좌측 편 위에는 이렇게 전자와 양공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쉽지 않겠죠, 그죠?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기가 연습을 해보면 여기가 쉽지 않은 내용이니까 연습을 해봐야 그릴 수 있을 겁니다. 시각적으로 나타내라는 것은 이걸 뭐 어떻게 하라? 실제로 시험 시간에 여러분이 그릴 수 있도록 해라. 그리고 요걸 대해 앞에 설명해라 말이 있었죠. 그죠? 요걸 여러분이 그려보면 아, 이렇게 두 개의 반도체가 붙어서 접합면에서 플러스 양공과 마이너스 전자가 생겨서 양끝으로 이동해서 한쪽은 플러스고 한쪽은 마이너스가 돼서 건전지가 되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태양광 발전을 이용한 창의적 산출물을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고안을 할 수 있는데, 뭐 무슨 전기 같은 거 이런 다양한 걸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시니까 이거는 뭐 시험과는 관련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해서 이런 데 이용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 태양전지를 거리는 데까지 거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거기까지 내용을 시험에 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뭐 기회가 되면 이런 것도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태양전지를 해보면 좋긴 한데, 자, 그렇게 하기는 이제 여러 가지 여건이 좋지 않죠, 그죠? 자, 요거 아까 했죠, 그죠? 전기에 걸린 전압과 전류곱을 뭐란다? 전력. 정리해 볼게요. 전압의 단위는 볼트, V라고 쓰죠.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 전력의 단위는 와트. 근데 우리가 앞에서는 이렇게 암페어도 밀리암페어를 1000분의 1 암페어거든요. 밀리암페어를 썼는데 밀리가 1000분의 1이 되죠. 밀리암페어를 쓰는 이유는 태양전지는 전류가 그렇게 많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전류가 생기기 때문에 요 밀리암페어 단위를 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력의 단위도 이제 와트로 표시하려면 이게 암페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값을 뭐 소수로 나타나기 때문에 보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볼트 밀리암페어 또는 밀리암페어 볼트 이렇게 나타내서 전력을 값을 관찰하게 됩니다. 반투명 셀로판지를 많이 놓을수록 빛의 세기가 감소하겠죠. 그죠? 빛의 세기가 감소한다. 태양전지에서 생산되는 전압은, 그렇죠? 아까 했죠. 그죠? 전압은 빛의 세기와 관계없이 일정하다. 서로 다른 분도체를 붙여서 만든 태양전지에 빛을 비추면 접합면에서 전자와 양공이 생성된다. 전자와 양공이 생성된다. 그죠? 공학적 설계는 설계 문제 분석, 설계 과정 기획, 검토, <clears throat> 상세 설계 다 만들고 나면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테스트. 테스트. 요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고, 이거는 실제 시험에서는 안 하겠습니다. 빼도록 하겠습니다.